안녕하세요. 말씀으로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립니다. 말씀한 모금의 함신주 목사입니다. 오늘 공동체 성경 읽기 본문은 호세아 10장에서 14장까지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오늘은 호세아 14장 1절에서 2절을 봉독하고 함께 말씀의 물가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졌느니라. 너는 마음을 가지고 여호와께로 돌아와서 아뢰기를 모든 불의를 제거하시고 선한 바를 받으소서. 우리가 수송아지를 대신하여 입술의 열매를 주께 드리리이다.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은 호세아 선지자가 북이스라엘에게 전한 마지막 호소입니다. 앞선 10장부터 13장까지는 이스라엘의 죄와 심판을 엄중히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마지막 14장은 심판의 끝에서 다시 한번 주시는 하나님의 회복의 초청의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본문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네가 불의함으로 말미암아 엎드려졌도다. 이스라엘이 무너진 것은 여러분 군사력이 약해서가 절대 아닙니다. 경제가 부족해서도 아닙니다. 그들의 불의, 곧 하나님을 떠난 죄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인생의 위기, 우리가 만나는 가장 큰 위기는요, 다른 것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졌을 때 일어나는 일. 이게 바로 가장 큰 위기 아닐까요? 호세아는 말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는 명령은 하나님께 나와 죄를 자백하고 하나님을 떠난 그 삶의 자리에서 다시금 말씀을 붙들고 다시 하나님과의 친밀한 관계를 회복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것은 언제든 새로운 시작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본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가 입술의 송아지를 주께 드리리이다. 과거에는 제물을 드리는 어떤 형식적인 예배를 우리가 드렸지만 이제는 입술의 송아지, 입술의 송아지라는 게 뭘까요? 곧 진심으로 우러러 나오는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 그리고 우리의 마음의 깊은 곳에서 드리는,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드리는 참된 예배의 고백. 이것이 바로 입술의 송아지인 것이죠. 하나님은 형식보다 우리 마음의 고백과 마음에서 들려지는 찬양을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잠깐 우리의 삶을 되돌아봅시다. 여러분들, 하나님과의 관계가 무너지는 인생의 위기 가운데 있으십니까? 여호와께로 돌아오라라고 하는 명령을 우리가 그 음성을 듣고는 있지만 쉽사리 마음이 움직이지를 않으십니까? 입술의 송아지를 주께 드리리다라고 고백하지만 우리는 참된 예배자로 삶을 살기보다는 그냥 우리의 일상을 그냥 우리 마음대로 살고자 하는 그런 삶을 살고자 하십니까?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에 귀를 기울여 봅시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라. 삶의 어려움과 흔들림이 혹시 나의 이러한 불의함 때문은 아닌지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나 거기서 절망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자를 우리 주님은 싸매시고 새날을 열어주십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 돌아온다라는 것은 언제나 새로운 시작이라는 것이죠. 오늘 하루 우리의 발걸음이 다시금 하나님께 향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요. 입술의 송아지, 진실한 찬양과 고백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이제 기도의 물가로 함께 나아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 잔잔한 말씀의 물가에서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불의함으로 무너졌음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다시금 주님께로 돌아갑니다. 우리의 모든 불의를 제거해 주시고 새로운 마음을 주셔서 참된 예배자로 살게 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